융이 네가 가자. 인사하러 가자. 아이고 융이도 무서워. 가봐 융이. 친하게 지내자고 하면 가봐. 인사하러 가봐. 야옹이 왔네. 오늘은 친구비 가져왔다. 이거. 아, 근데 이건 안 돼. 맞다, 이건 안 된다. 조금 이따가 오자. 융아 좀 힘들어도 집에 갔다 가자. 조금 힘들어도.
이 다 그냥 안에 속살이라서 별로 그거 안 됐거든.
닭가슴살.
간 안 됐거든.
간 안 되는 거.
어, 어. 한 개 먹어봐. 흘리지 마.
너도 설레제. 응? 어고, 표정 보소. 자, 너도 앉아. 너도 하나씩 줄게. 융이. 건이도 하나씩 먹어라. 자, 너도 친구 주기 전에 너도 하나씩 먹자. 자, 건이도 하나씩 먹자. 어우, 맛있어. 융아, 앉아서 기다려야지. 친해지려면은 앉아서 기다려야지. 자, 야옹이. 자, 친구비 여기 준다. 선입금이다, 친구. 아니. 아이고, 야옹이 잘 먹는다. 융아, 친하게 지내자고 이야기를 해야지. 막 다가서면 안 돼, 알겠지? 됐다, 야옹이 이제 또 먹었다. 그리고 천천히 다가와, 융이, 건이. 건이 아니, 애 아직 경계하잖아. 응? 무서워. 야옹이, 경계를 풀어라. 우리 친구다, 친구. 친구비 가져왔잖아. 응, 다가온다. 융이 더 이상 다가가지 말고. 이거 하나 먹. 얘는 그냥 이름 닭이라고 하자, 닭. 닭. 어? 응. 야옹이 안녕. 괜찮아? 응. 나는 괜찮아. 안 무섭다. 그래갖고 친하게 지내자고 그냥 뭐 야옹이가 이렇게 머리를 탁탁 쳐주면은 그냥 너도 그냥 꼬리만 살짝 살짝 서주고 그렇게 하는 거다, 알겠지? 너무 부담스럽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제 한번 가보자. 마지막으로 줄을 좀 짧게 잡게. 천천히 다. 친구비 다 줬으니까, 친구비 입금했으니까. 자, 융이 네가 가자. 인사하러 가자. 아이고, 융이도 무서워. 친하게 지내자고 하면 가봐. 인사하러 가봐. 융이. 융이 왜 딴청이고? 안 친하고 싶나?
얘는 건이고 얘는 융이다. 건이랑 융이. 얘가 한 번씩 좀 말갈량이라서 팍 달라들 수가 있는데 얘도 가끔 급발진하는데 건이도. 그래 무서운 애들은 아니다. 건이 조금만 더 가봐. 조금만 더 가봐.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냥. 안 되겠다. 니는 안 되고 융이가 대표로 가야겠다. 융이가 가자. 가봐, 융이. 친하게 지내자고 한번 가봐. 인사하러 가봐, 융이. 융이 좀 더 가. 가. 어이구, 야옹이 친구비도 줬는데 그러면 되나? 우리 간다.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안녕. 없네. 야옹이가 없네. 물이나 없으니까 물을 좀 바꿔주겠습니다. 신선한 물로, 자, 깨끗한 물로 채워놓고. 네, 이게 뭐야? <laughs> 이것만 있으면 야옹이랑 친구가 될 수 있겠군.